자, 오늘은 일본 여성분이 한국 남자를 진짜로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위해서 제 친구를 한 명 섭외를 해서 이걸 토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진짜 실제로 일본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이제 미디어상에서 밝혀지는 거 말고 진짜 일본 사람들은 한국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최근에 이제 오사카로 관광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좀 일본 여성분들이 다 좀 가벼운 이미지가 있어서 좀 매너 없는 그런 행동을 좀 많이 한다고 해서 진짜 한번 물어보려고 초대를 했습니다, 오늘은. 네. 칸나, 한국 남자를 어떻게 생각해?
えこれ日本語で言っていいの？
아니, 한국어로 얘기해봐.
아, 음, 착한 사람이 많아요.
어, 착한 사람이 많아.
음,
그럼 넌 한국 남자를 좋아해?
음,
그 일본 사람하고 한국 사람하고 둘 중에 꼭 골라야 된다고 하면 꼭!
음. 에? えー、うーん、むずっ。うーん、それは한국 사람.
한국 사람이야?
음,
근데 이제 최근에, 아니 만약에 한국 사람이 여행을 왔어.
음, 음, 음,
근데 너가 남자친구가 없어. 근데 이제 한국 남자가 너한테 같이 술 먹으러 가자 이렇게 헌팅을 했어.
음, 음,
그럼 너는 갈 거야? 남자친구 없는 상황이야, 너가.
음. 1対1？
어? 뭐 그건 몰라. 근데 만약에 그런 상황이 있다고 하면 갈 건지.
어, 음, 안 가.
안 가?
어,
어, 안 가?
무서워.
응? 아, 근데 무섭지.
무서워.
이게 사실 이게 일반적인 일본인의 이제 생각인데, 왜냐면 여행 오는 사람은 일본어도 못 하잖아.
음, 음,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할지 몰라. 왜냐면 처음 보는 사람인데 어차피 그 사람들은 돌아갈 사람들이란 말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행동을 할지 모르니까 이제 무서운데, 이제 미디어 상에는 뭐 일본 여성분이 한국 남자를 좋아한다. 아니, 좋아하는 건 맞아. 지금 이렇게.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진짜 뭐 하룻밤을 같이 보낸다거나 이제 뭐 그런 거는 사실 쉽지 않지. 뭐 그런 여성분들도 있겠지, 물론.
음,
근데 대다수의 여성분들은 그렇지 않다. 맞잖아.
음,
그러니까 물론 그런 여성분들도 있겠지만, 근데 여행 오시는 분들은 뭐 한 3박 4일, 4박 5일 이렇게밖에 안 오는데, 그런 여성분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은 희박하다.
음.
맞지? 응. 그럼 너는 헌팅, 남자가 이제 헌팅을 해도 술 먹으러 진짜 안 갈 거야?
응. 안 가.
안 가?
응.
좀.
아는 사람이었으면.
아, 그치. 이게 만약에 여행 오는 친구가 있는데 이제 뭐 사실 뭐 내 친구라던가 뭐 이렇게 해서 칸나 이제 내 친구가 한국에서 왔는데 같이 술 먹자 이러면 먹어?
응. 응. 먹어.
어, 그치. 그렇게 하면 먹지. 왜냐면 보증이 어느 정도 되어 있잖아.
응.
나랑은 너랑은 친구고 이제 내 친구가 너한테 뭐 이상한 걸 해도 내가 있으니까 내가 이제 뭐 어떻게든 할 수 있는데 처음 보는 사람하고 술을 먹는데 그 사람은 어떤 행동을 할지 모르니까 너한테.
응. 응.
네, 그런 거는 사실 쉽지 않지. 근데 지금 이제 한국 술집에서 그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 뭐 한국 남자가 여행이 와서 막 일본 여자한테 좀 매너 없게 같이 술 먹자.
응.
아니, 술 먹는 거는 뭐 그렇게 할 수 있지. 근데 이제 거절을 했을 때도 불구하고 계속 이제 뭐 좀 그렇게 좀 억지로는 아니고 좀 강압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거를 좀 자제를 하면 좋지 않을까. 왜냐면 이렇게 지금 한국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좋은데 그러시는 분들 때문에 한국의 이미지가 나빠지고 있으니까. 그치?
응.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옛날 완전 한국 분들이 많이 없고 그랬을 때는 한국 분들이 진짜 많이 희귀하고 이래가지고 술 먹자고 하면 먹고 그랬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한국 분들도 너무 많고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이미지가 좀 점점 깎이고 있어요.
응.
옛날 같지가 않아. 한국인의 이미지가. 물론 아직도 뭐 한국인에 대한 이미지가 좋긴 한데 좀 그런 분들이 깎아먹고 있어.
응.
어려운 건 일본어로 얘기해도 돼.
응.え、も
너 얘기해.
う。うん。うん。じゃあ日本語でな。
응, 응,
日本に住んでる韓国人の人の方が、
응, 응.
なんか危なそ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들이 더 좀 위험하다.
う。うん。うん。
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 왜 그렇게 생각해?
自分が人気あるって分かりながら日本の女の子と仲良くするから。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한국 사람들이 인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이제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이제 그냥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 일본 여성분들이, 한국을 좋아하는 여성분들이 다 좋아했어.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제 뭐 내가 뭐 난데 좀 내가 한국 사람인데 좀 이렇게 하면서 일본 여성분한테 좀 막대했던 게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친구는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들이 더 좀 무섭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진짜 일본 사람들이 한국인에 대한 호감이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진짜로. 근데 지금 그 이미지를 자꾸 깎아먹고 있다. 그래서 뭐 진짜 막 뭐 헌팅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가능성이 있지. 헌팅을 할 수도 있지. 근데 이제 뭐 여행 와서 뭐 one night 잠자리까지 가기에는 사실 거의 확률도 희박하고, 그냥 여행 오셔서 그냥 친구로서 이렇게 사귄 친구들을 많이 사귀는 게 더 좀 값진 여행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요.
그치. 뭐 하여튼 뭐 좀 이 주제로 해가지고 앞으로 이제 이 친구 말고도 제 주변에 있는 일본 친구들을 한 명씩 다 섭외를 해가지고 좀 이 주제를 가지고 이거는 칸나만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그게 아니라는 걸 제가 증명을 하려면 앞으로 칸나 같은 친구들을 자주 섭외해가지고 이 영상을 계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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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 거 구독해야 된다.
오케이. <laughs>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앞으로 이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한번 계속 찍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굿.
<laughs> 끝.